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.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. 영원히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. 나를 향한 주 은혜.
컵라면 세 개를 준비하였습니다. 레시피가 다른 세 종류의 라면이 있습니다. 이 친구들이 가면서 맛을 보게 될 텐데요. 자, 젓갈 하나 가지고요. 네, 젓갈 하나 가지고. 자, 목사님이 까주겠습니다. 딱 보시면서 맛을 먹, 먹은 다음에 세 개 중에 어느 게 가장 맛있는지 여러분이 직접 평가를 해주시면 돼요. 국물까지 먹고 맛 평가를 총체적으로 해줘야 돼.
그 소면을 물에다 끓인 것 같았어요.
소면을 물에 끓인 것 같았다. 친구는요?
뜨거웠어요.
뜨거웠어.
네.
맛 평가.
맛이요?
어, 온도 평가 말고 맛 평가.
뜨거워서 못 느꼈어요.
뜨거워서 못 느끼. 이거는 뭐 아직 느낄 수가 없었다. 그 다음에 어떤 맛이었습니까?
정말 밥도둑이었어요.
밥도둑이었어? 자, 친구는?
짰어요.
짰어?
예.
이건 어땠어?
그냥 맛없었어요.
맛없었어? 라면을 끓일 때 여러분, 레시피대로 끓일 때 가장 맛있는 맛을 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실험해 보세요. 근데 오늘 이 얘기를 왜 했냐? 여러분, 우리의 삶도 레시피가 있더라고요. 우리도 삶을 살아갈 때, 우리도 레시피, 레시피에 따라 살아갈 때 가장 행복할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레시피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. 내가 전문가일 수 있어요. 지금 이 시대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그 누구보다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거예요. 예를 들어 볼까요? 예수님이 지금 입시 제도를 잘할까요? 우리가 입시 제도를 잘할까요? 뻔한 얘기 아니겠어요? 우리가 더 잘할 수 있겠죠. 그런데 베드로가 위대했던 것은 내가 알고 있는 배경, 사전 지식, 논리, 과학, 이성, 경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신의 말씀에 내가 의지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. 밤새도록 잡은 게 없어요. 그런데 전혀 안 잡힐 것 같은 상황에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서 그물을 던졌는데 그 결과 고기의 양이 너무 많아서 자기네 양치에 타고 있던 배마저 내려앉을 정도로 고기가 잡혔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. 우리의 삶의 문제 가운데, 어려움 가운데 베드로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잡힐 뿐만 아니라 두 배가 가라앉을 정도의 놀라운 삶의 기적이 일어납니다. 누군가에게 말씀은 생명처럼 귀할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그냥 집에 굴러다니는 거예요. 필요 없는 거일 수 있어요. 그러나 그 성경책을 들고 내가 읽기 시작할 때 내가 이 아이패드가 나한테 귀중한 것처럼 그 성경책은 여러분 삶의 가장 탁월한 책이 될 거고 여러분 인생의 가장 좋은 길을 인도하고 아까 처음에 나누었던 여러분 인생의 레시피가 될 거예요.
더 좋고 편한 가능성의 유혹을 처련히 잘라버리고 오직 주님만 따라가는 것 바로 승리라네.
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예수님께서 오늘 베드로 삶 가운데 행하셨던 그 놀라운 기적들이 내 삶 가운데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. 그 하나님을 기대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오직 예수님만이 내 삶의 기쁨, 오직 예수님만이 내 삶의 기적, 오직 예수님만이 내 삶의 희망, 나 주 함께 살겠네.
아버지, 이 헌금은 저희들이 쓰고 남은 것을 낸 것이 아니라 내 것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구별하여 아버지께 드린 것입니다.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필요하신 곳에 잘 사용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하는 마이블루 모든 사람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